금모타 찍자. 금모타 회원이니까.
자, 오늘은 금모타 회오리 백 개를 성공해볼게요. 우리 모르고 일 단계 성공해버렸어. 메롱아.
왜 처음부터 일 단계 아니었어?
그래? 간다. 아리야. 왜 이리 손이 미끄럽지? 근데 왜 우리 두 명밖에 없어?
아! 제가 사실 금모타 회원이 고수거든요.
너무 쉽다. 꼼수 쓰지 마라.
꼼수 안 쓰는데. 정민님 떨어뜨리려고 한 거예요, 그냥.
나 지금 너무나 노력 중.
아!
메롱아, 뭐하니? 실력 다해서 해라. 나 이
오케이, 실력 다해서 할까?
피씨가 제일 낫다.
거짓이 제일 나쁘다고?
어.
알겠어. 근데 너 지금 이 스테이지야?
이 스테이지. 어.
근데 이것보다는 그냥 금모타 가는 게 낫지 않아?
그러게. 금모타가 영어로 뭐야?
모르? 나 금모타 갈게.
응. 제가
어.
난 일단 이거 깨고 있을게. 금모타 회오리 겁나 아쉽네. 야, 오랜만에 금모타나 접속해볼까?
그래, 금모타 일 탄은 올렸는데 이 탄은 안 올렸잖아.
네, 저희는 할 거예요. 금모타 이 탄을. 오랜만에.
오늘 깨는 거 할래요?
어, 네, 그래요.
오늘 같이 가기 합시다.
아니요. 먼저 간 사람이 임자 시작. 여기 무릎이 편하지.
내가 느리게 갈 거야.
난 시프트락.
아! 이걸 죽네?
오, 나도 죽었다. <laughs>
우리 체력 잘 보고 합시다.
아, 그리고 팁이 있어요. 월업은 일 인칭으로 하는 게 나아요. 봐봐요. 제가 원래 월업을 못하거든요. 봐봐요. 이렇게 성공했잖아요. 일 인칭으로 하는 게 편합니다. 월업은. 회오리도.
일단 정민님보다 먼저 가기 위해 저는 어제 금모타 단련을 했죠.
아야.
떨어주셨어요?
아니. 너랑 키스하려고 떨어졌는. 사실 메롱이난 저는 사귀입니다.
저 여자 아닌데.
내가 여자야. 뜻밖의 사실. 왜 이리 안 되지?
저 안 사겨요!
오, 됐다. 사실 안 사깁니다. 뻥이에요. 떨어진 거는 그냥 장난으로 떨어진 거예요.
저 벌써 다음색.
나도 곧 있으면 가야.
요즘 잼못타가 너무 쉬워가지고.
너 잼못타 못 깼잖아.
됐다고요.
아, 깼구나. 쏘리. 내 착각이었네. 저번에
저번에 그거 했잖아요.
아, 잼못타 사 편? 오! 빨리 가.
저 이미 노란, 나 노란색이다.
나 오늘따라 왜 이리 안 되지?
당신 원래 못하는 거. 아! 나 오늘따라 왜 이리 안 되지? Hi! 저 사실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그냥.
나 일 인? 누가 먼저 가나 내기 할래요?
제가 먼저 갔는데요.
갑니다.
네, 같이 가시죠.
그냥 먼저 가는 사람입니다. 시작. 먼,
아, 그럼 오늘도 먼저 가는 사람이 이긴 걸로.
네, 잼못타처럼요. 빨리 가죠.
누가 어떤 완전 못해 보이는 뉴비가 한 거.
실력 숨기지 말고 하세요. 사실 경기는 아니에요.
당신이랑
사실 경기 아니에요.
경기입니다.
빨리 갈게요. 카브랄 이시 똑같다. 촉법의 호흡. 제일형 올라가기. 오케이, 촉법의 호흡. 이거 제니차 조금 표절했어요. 죄송해요.
저는 금모타를 이미 깼기 때문에.
내가 진짜 빨리 가면 되겠지?
근데 경기 말고, 근데 경기 말고 사이좋게 하면 또 안 돼요.
사이좋게 하면 왜?
정민이만 사이좋게 하면 정민이 얼굴 때문에 뭐 너무 못생겨서 토할 수가 있어요.
너가 제일 못생겼잖아. 너 실제 모습 보여줘? 너 실제 모습 노출해볼까?
얼굴은 싫은데.
초상권 침해라도. 야, 너 왜 떨어졌냐?
나 점프 안 돼서 떨어졌다. 왜?
못하네.
못한 게 아니라 보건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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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 떨어졌다.
당신?
응.
나도 떨어졌는데.
나 태초야.
아니 근데 우리가 너무 못하는 모습만 보여준 것 같지?
나 태초야.
우리 잘하는 모습도 좀 보여줘야 되는데.
나 지금 태초에서 안 올라오고 있어.
빨리 올라오세요.
너가 나보다 앞에 있어.
네.
무슨 색인데?
노란색이요.
노란색? 아니잖아. 어디서 거짓말이야.
진짠데?
태초 아니야. 노란색 아닌 거 딱 보고 있구먼.
개.
나 노란색이야.
근데 이제
욕한 거 아닙니다. 색이라고 했습니다.
나도 노란색인데.
나 곧 있으면 초록색인데. 브로! 브로! 후이자, 후이자.
아, 그 워로페오리 있구나.
아닌데, 나 지금 초록색인데.
그러니까 워로페오리지. 사다리, 어,
너 지금 어디 있어?
사다리.
어, 어, 야! 사다리에 있다고? 나 방금 떨어져서 태초에 있는데.
거짓말 아닌가?
거짓말 아닌데. 아파트 마운트 하다가 떨어졌는데. 아파트 마운트 하다가 떨어졌어. 어야! 야, 나 진짜로 떨어졌어!
아까 거짓말이었어요?
아깐 거짓말이었는데 말이 시가 됐어. 여러분, 이래서 거, 촉법?
노란색 왔다. 저 이제 떡꼬치 구간이에요.
야, 우리 그냥 같이 가자.
싫어요.
같이 가면 천만 원 줄게.
거짓말이면 석빈이랑 뽀뽀?
그래. 그러니까 같이 가.
어딘데요?
나 지금 분홍색.
저 하얀색.
빨리 떨어져.
아, 떨어지는 것 좀.
그럼 기다려.
오키도키.
내가 진짜 빨리 가 있더니, 아!
이 소리는 떨어졌단 말이고.
그냥 금부터 하지 마요.
네? 나갔어요?
네.
저는 이거 할 겁니다.
네, 그래요.
혼자 잘하세요.
전, 전 워록 훈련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 워럽 수련하고 오세요. 그 전에 내가 먼저 깨겠지만.
나보다 워록 못해서 그래?
아니요?
근데 왜 나보다 못한다고 하실까? 요즘 댓글에 메롱이 워록 못한다고 달았는데.
봐야겠다.
사실 뻥이야. 미안해. 잘못했어.
한번 봐볼까?
뻥이라고!
나도 모롭타워나 해야지. 일 인칭. 일 인칭. 김메롱 바보. 메롱아.
응?
만약에 너가 나를 못 잡으면은 너는 서빈이랑 뽀뽀란다. 빨리 와. 날 못 잡으면은 너는 서빈이랑 뽀뽀야.
사또님이 같이 찍자는데요?
사또님이 사또? 사또 보고 싶다. 사, 사또가?
같이 찍재요. 네.
사또가?
네.
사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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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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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안녕하세요. 다시 부활했어요. 갑시다. 부활. 자, 너희 어디 있어? 사또님 어디 있어?
집에 들어가는 중.
어, 저기요. 메롱님.
네?
메롱님이라고 불렀는데 왜 사또님이 말해요? 메롱아?
네.
메롱아?
왜?
메롱아?
왜?
넌 사또잖아.
나 작가 아닌데.
어, 네, 그래요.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할게요.